자, 암랩 팔에 감기죠. 팔에 감기 후 릴리즈하는 동작을 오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팔을 벌린 상태에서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, 그리고 오른손 있죠, 오른손. 오른손이 줄을 조금 더 먹은 상태에서 오른팔을 왼손 위로 두 바퀴를 감아주는 동작. 자, 이 동작을 최하 10번 이상은 반복을 해주셔야 됩니다. 감고 풀고. 자, 그렇죠. 이 오른쪽 팔의 길이를 조금 더 먹어주신 상태에서 두 번 감아주시고 풀고, 두 번 감아주시고 풀고, 동작을 반복을 하신 뒤에 팔에 감기가 쉽게 되면 그 뒤에는 이 손잡이, <clears throat> 오른쪽에 있는 손잡이를 가볍게 밑으로 떨구면서 왼손을 돌려주셔야지 컨트롤을 하시면은 가볍게 손잡이를 잡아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던졌다가 다시 감고, 던졌다가 다시 감고, 던졌다가 다시 감고, 던졌다가 다시 감고, 이 동작을 10번 정도 반복을 또 해주시고요. 그 뒤에 다른 동작들을 연결하시면 줄넘기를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